지난해 11월 커스터 지역의 양봉업자 테드 맥콜은 자신의 벌통을 점검하던 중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수십 년간 양봉업을 해온 그가 처음 보는 끔찍한 장면은 자식처럼 애지중지 키워온 수천 마리 꿀벌이 머리 없이 몰살된 모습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범인의 흔적이 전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벌통은 닫혀 있었고 침입한 흔적이 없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범인을 추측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웃 양봉업자들과의 소통 끝에 범인이 바로 살인말벌, 즉 아시아 거대 말벌인 장수말벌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장수말벌은 원래 아시아 지역에만 서식했지만 지난해부터 미국에서도 자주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 말벌은 여왕벌의 몸 길이가 최대 7cm까지 자라며 소리 또한 강풍기나 드론 소리와 비슷할 정도로 큽니다. 그들이 공포의 존재로 알려진 이유는 호전성과 집단 공격 능력 때문입니다. 실제로 장수말벌 단 몇 마리가 꿀벌 3만 마리를 몰살시키는 강력한 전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독침이 길고 일자로 뻗어 있어 여러 번 공격이 가능하며 무리지어 행동하기 때문에 꿀벌의 서식지를 순식간에 초토화할 수 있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당국은 이런 위협을 인지하고 말벌 소탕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방호복을 착용한 곤충학자들이 나무를 비닐로 감싼 후 이산화탄소를 사용해 말벌을 질식시키는 모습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봄이 되자 말벌들이 다시 나타나면서 상황이 심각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전문가들은 한국의 사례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토종꿀은 질이 좋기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장수말벌이 많아 꿀벌을 키우는 게 쉽지 않은 환경인데요. 그럼 한국에서는 어떻게 장수말벌을 퇴치하고 있을까요? 한국 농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말벌 트랩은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어 페트병으로 손쉽게 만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만든 말벌 트랩에 막걸리를 넣어두면 알코올 냄새를 좋아하는 말벌이 트랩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 밖으로 나가지 못해 그대로 죽게 되는 방식으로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꿀벌은 알코올 냄새를 싫어하기 때문에 꿀벌은 보호할 수 있는 만능 트랩이죠. 한 농촌 마을의 이장님이 조상의 묘를 찾던 중 막걸리에 몰려오는 말벌을 보고 트랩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합니다. 이를 접한 미국 곤충학자 크리스 로니는
여왕 말벌을 포획하면 번식률을 줄일 수 있어 효과적이고 말벌의 소음이 다른 말벌들을 유인하기 때문에 더 많이 잡히는 효과도 있다. 한국의 장수말벌 퇴치 방식은 간단하지만 아주 효과적이다.
라고 말하며 막걸리 트랩을 사용해 본 후 막걸리 트랩의 매력에 빠져 숲속 곳곳에 설치하고 있습니다. 재활용 페트병과 막걸리 한 잔만으로도 자연적인 개체 조절이 가능하다는 사실에 해외 전문가들도 놀라고 있는데요. 이렇게 우리는 생태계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으로 장수말벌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AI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AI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330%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현재 전 세계가 주목하는 미 대선과 인공지능 AI입니다. 두 후보가 이번 대선 경쟁에서 서로 앞다투어 인공지능 AI 사업에 대해 열띤 토론을 나눈 가운데 심지어 미 정보당국은 인공지능을 활용한 대선 개입 시도가 증가될 것이라 밝혔는데요. 이처럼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5557-4884 이 번호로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010-5557-4884 이렇게 간단하게 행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5557-4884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